네, 여기 3번부터 앞에 앉은 미나 해보세요.
그냥 해요.
응, 3번 해봅시다.
대화에 지루했기 때문에 제시카는 주제를 바꿨다.
응? 그치, 대화의 지루함을 느꼈기 때문에 because가 생략된 거죠. 제시카는 바꿨다. 그 주제를. 잘했고 4번 교수야?
테드는 불었다 촛불을 그의 생일 케이크에 있는 둘러싸인 친구들.
음. 그렇지. 이제 테드가 껐어. 촛불을 그의 생일 케이크 위에 있는 뭐 한 채로요? 둘러 쌓인 채로 그의 친구들에 의해. 그럼 여기에 surrounded 체크. 이거 뭐야?
둘러싸인.
그래서 분사죠, 분사. PP. PP는 능동이야, 수동이야? 지금 2학년 시험 범위예요, 내신. 수동이죠? 얘가 둘러싼 거야, 피터가?
둘러싸인.
둘러싸임을 당한 거죠? 그래서 수동 PP가 사용이 되었죠. 그 다음 5번 윤건아 해보자. 잠시만요. 5번 우리 같이 했었죠? 되어 있죠. 그쵸? 6번 해보자, 윤건아.
그 concerned
Concern 뭘까? Concern 하면 걱정하다, 우려하다입니다. 근데 concerned니까 뭘까?
걱정시키.
걱정을 하게 하는 게 아니고 걱정을 당하는 거. 그럼 뭐야? 그 리포트에 의해서 그 리포트에 의한 걱정이 들어서 걱정을 느껴서 mayor 하면 뭘까요?
걱정.
이제 시장이 그 시장이 called a meeting 뭐 했다?
미팅을 소집.
그쵸, 미팅을 소집했다. 회의를 소집했어. 누구와? 그녀의 참모 조언자들과. 됐나요? 그 다음에 10번 갈게. 10번 민지야.
그들의 손을 높이 든 채로 아이들은 춤을 췄다. 원을 그리며.
오케이. 여기서도 held의 하이라이트. 세모해볼까요? Held. 이것도 지금 PP 형태야. 원형은 hold죠. Hold, held, held입니다. 그러면 봐봐. 그들의 손을 들은 거야? 아니면 들린 거야? PP니까. 그치? 조금 웃기긴 한데요. 완전 정확하게 해석을 하려면 그들의 손들이 높게 높이 들린 채로 그 아이들은 춤을 추고 있었다. 어디서?
원을.
원에서 또는 원을 그리면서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12번 유나 가보자.
날씨가 매우 좋다면 화성은 지구에서 보일 수 있다.
음? 잘했습니다. 날씨가 매우 좋다면 화성은 보여질 수 있습니다. 지구에서. 그치? 그 다음 13번 민지야.
크리스마스 시즌이 다가오면서 캐롤은 재생된다. 모든 곳에.
그렇지. 크리스마스 시즌이 다가오는 거야? 아니면 다가옴을 당해? 야, 빨리 와. 이렇게 다가옴을 당해?
음.
얘가 그냥 점점 다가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현재 분사 크리스마스 시즌 다가오면서 캐롤들이 뭐 된다? 연주 된다. 모든 곳에서. 그쵸? 요거 요번 나왔었죠? 리뷰 테스트. 자, 조금 여러분 리뷰 테스트 타율 좋게 하려면 저는 보통 이렇게 고난도 문장들을 많이 내요. 좀 딱 봐도 길고 어려운 거 있잖아. 그래서 여기 특히 고난도라고 표시된 걸 특히 해석 문제를 낼 때도 많이 냅니다. 눈치채셨나요?
아니.
<laughs> 어쨌든 고난도 문제를 위주로 이걸 좀 더 집중하면 좋겠죠? 이거 할 때. 자, 그 다음 뭐 하는 동안?
팟캐스트를 들으는 동안.
응. 이거 팟캐스트는 한국어로도 팟캐스트라고 하는데, 혹시 보여줄까요?
근데 뭔가 써보니까 약간 진행하는 엄청 진짜다.
팟캐스트가 그냥 팟캐스트 아니야?
뭐라 그래야 되지? 라디오 같은 건데 지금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되게 신기해.
방송 같은 걸 하는 건데,
라디오 DJ.
맞아. 약간 요런 느낌? 요런 녹음 부스 같은 데 가지고 라디오처럼, 라디오랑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팟캐스트. 응? 그래서 우리는 이어서 패션을 패션이라고 하는 것처럼 팟캐스트라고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응?
널 혼자가 아닌 기분을 느꼈다.
그렇죠. 팟캐스트를 듣는 동안.
TM.